것은 유튜브에 한, 한동안 안 올렸죠.
아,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차가 날아갔어.
그래서 오늘 게리모드 컨텐츠 운전면허 상황극,
아, 페라리를 꺼내. 운전. <laughs>
운전면허 상황극. 네, 오늘 운전면허 상황극 해볼 건데요. 우선 운전면허 시험을 볼 루퍼님하고 네이미. 네. 우선은 일단은 어... 나한테 접수를 해야지. 접수.
아씨.
접수 같은 것도 해야 돼.
아니, 네임 좀 가만히 있으라면 안 돼.
가만히 있어. 어? 이런. 자, 나한테 우선 접수를 해야 돼. 접수를. <laughs> 그리고 컴퓨터도 올려놓고. 한 개 더. 됐다. 루퍼님, 저, 아예. 안녕하세요. 냄씨. 왜 오셨나요? 운전면허 따로 왔는데, 아, 운전면허 따로 오셨어요? 예, 예, 예. 자, 우선 네임부터 봅시다. 어, 이번 운전한 차는, 어, 중형, 소형. 네. 여기 중에서 고르세요. 대형, 중형, 소형 중에서 고르세요. 어떤 차를 운전하실 겁니까? 중소형. 네, 그 차를 운전하신다고 선택하셨습니다. 네, 운전면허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옆에 타고, 어, 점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어떻게 타?
어? 이렇게 그냥. 너무 떨어졌나?
김국진 누구야?
킥! 누구 들어왔으면 킥. 운전 잘못 눌렀거든요? 네? 아, 그 운전을 누르셨네요. 아, 어떡해요. 전혀 어떡해.
왜 충돌 끄기를 해? 사- 어디서 사기를 치려고.
충돌 끄기 안 돼.
아유.
차 좀 치워주세요. 아씨. 됐어? 됐어? 그래. 차 소환.
일단, 운전면허는 그,
그냥 아무 차나 해. 넌, 어, 이게 좋겠다, 이걸로.
이거 다 외제차인 그 한정.
킥해. 제 킥해. 나가세요. 빨리 킥해. 누구야, 저거. 빨리 루포님 킥하라고.
예, 아니, 얘, 이건 또 뭐야.
킥하라니까, 저 사람?
이거 지우면,
아니, 킥하라니까.
이거 지우면,
알았어. 아니, 킥해. 누구야, 진짜. 비번 걸어놔. 됐어, 잘했어. 자, 어떤 차를 선택하실 겁니다. Name? 어떤 차를 선택할 거냐고. Name 어디 갔어?
네임캄. 아닌데?
나갔어. 아니, 왜 나가? 이때. 그럼 루포님부터 봅시다.
예. 난 대형을 보겠어.
에이, 저, 씨. 자, 대형을 고르셨습니다, 루포님. 왜 옆에 제가 이렇게 딱 평가를 위해, 여기 딱 평가를 위해. 어. 자, 색상은 노란색으로. 어, 아, 크, 크지, 이게. 이렇게. 네, 루포님께서 먼저. 음, 에?
이렇게 하면 문제 방해되는데.
왜?
의자를 이런 식으로 두면 방해되는데.
어디 내려봐요. 방해 안 돼. 안 보여.
아니, 그게 아니라 충돌이 너무 심하게 된다고.
그럼 의자 충돌 끄면 되지.
아니, 말이 안 통해. 월드랑 그 충, 의자랑 충, 충돌하잖아.
아, 이 정도 상관없어. 괜찮아. 그냥 해요. 운전 잘한다면 그 정도는 상관없어요. 어, 부금이. 자, 루폰 준비되셨나요?
예. 잠깐만.
자, 루포님, 출발!
출발.
네, 아직까지는 중앙 코스로 잘 가고 있습니다. 역시 루포씨, 운전을 잘하군요.
머리통 때문에 안 보여. 아!
보행자 치였고, 네, 감점하겠습니다.
아니, 신호등이 없는데.
<laughs> 그래도 감점하겠습니다.
<laughs>
팔십 점입니다, 현-, 현재. 아, 네, 그럭저럭 잘 하고 있네요. 아, 보행자를 또 치였습니다. 감점하겠습니다. 육십 점.
아니, 이건 진짜. 아니, 고속도로에 사- 보행자가 튀어나와.
<laughs> 멈춰야죠.
그거 알음?
뭔데요?
머리통에 안 보여. 사각지대가 생겨. 됐어.
오,
됐어.
중앙선 이탈.
이 중앙선이 있어.
아, <laughs> 아, 잘 가고 있습니다. 운전도 잘 하고 안전 속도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떻게 지나가?
터널로, 어, 터널 안 갔네. 네, 여기는 누가 게리건을 잡아서 올려줄 거예요. 그쵸? 누가 그렇게 믿습니다. 누가 게리건을 딱 잡아가지고, 네, 그냥 다른 길로 보내주지. 어. <laughs> 네, 루포씨 지금 자동차가 하늘에 날았습니다. 감점하겠습니다. 오 점 감점.
아니, 터널에 사람이 나와. <laughs>
아, 또 보행자 마이너스 이십 점.
아니, 터널에 왜 사람이 나와?
네, 지금 삼십오 점입니다, 현재.
아니, 이거 무슨 미친.
아, 또 튀었습니다. 아, 이십, 아, 십오 점. 십오 점이, 아, 지금 길이 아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십 점 감점하겠습니다. 오 점. 네, 차를 치웠습니다. 감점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점. 네, 루포씨 아웃입니다. 탈락입니다.
아,
아, 어이없게 탈락하셨네요.
아니, 이거 진짜.
에네샤사님, 어, 또 오셨네. 추천 좀. 추천. 견인 좀. <laughs> 견인. 이제 네이미 차례. 네이미 운전면허 봐야지. 넌 할 수 있어. 타.
잠깐만.
<laughs> 위장살 강원도서.
잠깐 기다려. 아직 준비 안 됐어. 어, 기다려. 준비 안 됐어.
뭐가 준비 안 돼요?
준비 안 됐어. 기다려.
뭐가요?
보면 알아.
아, 보행자. <laughs> 네가 한 것도 똑같이 해줄 것 같아, 왠지. 지금 소감이 어때요? 네이미.
아, 보행자를 친 느낌?
어, <laughs> 소감이 어떠냐고.
거지 같았어.
아마도 사고를 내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사고를 내지 않을까. 네, 이미 사, 이미 사고 냈고요. 네.
<laughs> 이미 사고 냈어. 내가 출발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네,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네, 앞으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나 아직 출발 안 했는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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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폰 가도 돼요?
아니요.
왜요?
지금 뭐 작업 중이라서. 됐어. 됐어. 이제 갈 거야.
안 돼, 이거 달면 안 돼.
잠깐만. 컷.
달면 안 돼. 감점할 거야, 안 돼. 그래. 자, 가자. 출발! 출발.
아, 바로 쳤.
아, 처음부터 사고를 냈습니다. 마이너스 십 점. 마이너스 십 점. 팔십 점입니다.
에? 아니, 왜 이렇게 비틀거려?
기억하십니까?
지금도 난
어,
아, 길 이탈 마이너스 오 점. 칠십오 점입니다.
사랑한단 말 못하고
점수는 올려주려면 잘해야 돼요. 네, 보행자 사고.
아,
<laughs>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까?
아, 사람이 죽었네요. 마이너스 삼십 점.
지난 날에 아름답던
사십오 점입니다. 아, 벌써부터 이렇게 점수가 낮아서 어떻게 하려고.
사랑합니다.
길 이탈 마이너스 오 점.
철없던 사람아,
길 이탈 마이너스 오 점. 마이너스 오 점. 마이너스 십 점.
아니,
마이너스.
<laughs> 어디로 가는 거야?
<laughs> 야, 이 사람 봐봐.
아, 작정을 했네.
<laughs>
와,
지금도 난 알 수 없어요.
현재, 어, 삼십 점. 네, 거꾸로.
이 노래를 듣는다면
사람을 죽였는데 삼십 점이야?
아,
나에게로 와
죽었네요. 아우, 탈락.
난
<laughs> 이거 대체 무슨 경우야?
탈락. <laughs> 야, 이딴 식으로 하면 어떡해.
아, 괜찮네, 뭐, 재밌고.
나 안 재밌는데.
웃었잖아.
서양시르님 어서오세요. 추천 좀. 추천 좀요.
뻔뻔하군.
하하. 근데, 나, 나도 보는 거 어때?
어, 그렇군. 아, 예.
저도 봐야죠.
이 밤도 나의 모든 것.
주유소로 와.
자, 이 수박은 뭐야? 먹으라고? 수박. 사세요. 어머, 깨졌어.
특별히,
특별히.
이걸 운전해 만점으로 쳐주지.
저 에러예요.
아, 페라리.
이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걸 운전해 만점으로 쳐주지.
아, 뭘 소환한 거야?
만점 이거 운전하면.
<laughs> 저 이건 말이 안 되는데요? 아, 빨리 제대로 된 거. 컨트롤 눌러봐. 네이미 컨트롤. 어. 자, 나의 운전면허가 들어왔다. 루포씨가 이제 차를 소환해줄 겁니다. 어떤 차인지 궁금하네요. 좀 쉬운 차로 좀 해주지.
이거 몇 억짜리야, 이거.
이건 안 돼. 운전하기 너무 힘들어. 딴딴딴. 그래, 이거? 콜. 난 이게 좋아.
여기 의자 살 수 있나? 여기? 저석에? 저, 저,
옆에?
어. 옆에가 안 되면 뒤에라도.
큰 의자, 이걸로? 그냥?
어.
딴딴딴딴딴딴딴. 안 될 것 같은데.
아, 저, 봐, 나와봐, 나와봐. 내가 할게.
그냥 그, 그렇게 해요, 그냥.
용자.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잠깐 의자 좀 없애봐.
그냥 뒤에 달지. 멀리서 지켜보니.
요렇게.
이제 거인이야?
됐어.
오, 안 되는데?
안 타죠? 아, 몰라, 그냥 해. 잠깐.
그냥 해. 그냥 뒤에다 달아. 아니면 옆에다 달든지.
옆에다가. 뒤에다가, 뒤에다가.
아니, 거인 뭐냐고. 이거 칠 수밖에 없잖아. 아, 난, 난, 난 보행자 하지 말아줄래? 제대로 운전 좀 해보게.
보행자가 거인이야.
<laughs> 보행자 거인이야. 이거 옆에 뜨는, 이거 여기 뜨는 거 무시하세요, 그냥.
갑시다.
네, 출발합니다.
일단, 백 점만, 점에, 백 점으로 일단 나 시작하고. 음, 아직까지 잘 운전하고 있군요. 아, 이제 님이 또 무슨 일을 벌이려고. 오, 피했어요.
어, 어, 아, 아,
아, 도로 이탈. 도로 이탈. 마이너스 오 점.
피, 피하는데 어쩔 수 없었어.
다른 방향을 피할 수도 있, 있었습니다.
잉. 아니! 아니야, 야, 야, 빨리 나와.
어,
나와.
교통방해 오 점. 지금 다 멈춰가지고 교통방해를 했어요. 도로 한가운데 해가지고.
<laughs> 아, 참. 아무도 없잖아요, 어차피.
아니, 그래도 교통방해.
안 치웠어, 안 치웠어, 안 치웠어.
어.
뭐 운전면허 따기가 이렇게 어려워.
똑같이 한 건데?
아니, 제가, 제가 이렇게 했어요?
예.
왜 이렇게 어렵게 했더냐?
막 깎았어. 속도도. 어, 박았어. 십 점.
예.
어, 도로 이탈 오 점.
아, <laughs> 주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에이.
자, 현재 칠십오 점.
아,
오십 점이 넘어야 가능해.
아렉. 아, 진짜요? 이,
어, 박았어. 십 점.
뭐, 박는데 십 점이야. 아, 진짜.
아, 십 점. 알았어. 오 점, 오 점. 아니. 현재 칠십 점.
가능성이 있든. 아.
어, 또 박았어. 칠십, 육십오 점.
<laughs> 야, 이 나쁜 루포야.
똑같이 한 거야.
아니야.
똑같이 한 거, 그다음 반을 깎았어.
<laughs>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육십오, 아, 육십오 점에서 육십 점.
아하. 어떻게 딱 십 점.
예, 현재 육십 점.
괜찮아, 얼마 안 남았어. 천천히.
박았어요. 오십오 점.
안 박았어요. 안 박았어요, 이 사람아.
아, 오십오 점. 자, 일단은 오십, 오십오 점.
오십 점 되면요?
아, 재시험.
아, 제시형. 끝.
도로 한가운데.
에?
주차해야지.
아, 그렇구나. 주차까지 해야 돼?
주차해야지.
됐다.
네, 오십오 점 합격. 간신히 합격.
우와. <laughs> 와, 합격하기 진짜 힘드네. 아,
근데 원래는 사람 박는 즉시, 어, 불합격인데.
알아요, 저도. 근데 안 죽었으면 됐지.
바가지를.
<laughs> 바가지를 머리. 진 피씨가 왜 저러냐?
잠깐만. 부재중 걸렸다.
운전면허 상황극! 루포님, 핵 좀 뿌려줘요. 무정모도 풀어. 무정모도 풀어. 무정모도 풀어. 야, 우리 다음에는 네이미 서버로 가자. 안 되겠어. 루포님, 그, 패치 없어서 안 되겠어. 빨리! 루포! 핵 쏘라고! 무정모도 풀고 핵 쏘라고, 이씨. 아. 야! 루포! 왜 이따 잠수를 타는 거야, 씨. 씨, 씨. 아니, 좀.
여보세요? 어?
왜 잠수를 타? 왜 잠수를 타냐고!
전화 왔어.
무정모도 풀고 핵 쏘라니까, 진짜.
아, 알았어. 지금 할까?
해, 빨리. 아니, <laughs> 몇 분을 기다렸는지 알아요, 지금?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어?
어? 님이 잠수해가지고, 어두운 패치도 안 다운해서
아, 그렇구나. 엄청난 그런 게 있었어.
<laughs> 뭐가 있어. 무정모도 풀어, 풀라고 풀었구나. 아, 이걸로, 이걸로, 운전면허 상황극 끝! 한 번 더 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저기 루포씨. 루포씨, 장난 아닙니까, 지금? 루포씨. 루포씨. 루포. 루포! 씨. 엔딩!